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오 년 현대자동차 클릭 오토 차량입니다. 정말 간결하고 짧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클릭 차량, 음, 제 영상에 무수히 많은 무수히 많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그냥 설렁설렁 대충대충 건성건성 보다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뭐 보시는 바와 같이 휠이 없죠. 그리고 이 신형과 구형의 차이는 이천육 년으로 넘어가, 넘어가면 이제 신형입니다. 그 신형은 이런 식으로 몰딩이 까만 게 일자로 쫙 붙어 있어요. 이렇게 요만큼, 요만큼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이런 형상은 구형의 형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주분께서 양쪽 휀다 부분, 앞 범퍼 그리고 뒷 휀다에 음, 크롬 장치를 부착해 놓으셨어요. 이 과도한 크롬의 부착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굉장히 혐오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가급적이면 이 크롬은 덕지덕지 붙이지 않는 게 좋아요. 음, 뭐 적어도 제 생각입니다. 저는 이 크롬 붙인 차량들이 너무 싫어요. 아, 차주분한테 이게 죄송한 얘기긴 한데, 아, 저는 제 취향상 이 크롬 붙인 차들 너무 싫어요. 이상하게 일체감도 없고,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다시 한번 일체감이 없어요. 그냥 뭐 딱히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일체감이 없다. 뭔가 몰입감도 없고 출고 때 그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어색한? 어. 마치 와인에다 삼겹살을 먹는 듯한 뭐 그런 느낌? 어. 삼겹살에다가 <laughs> 버터 찍어 먹는 느낌? 아, 설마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는 건 아니겠죠? 아, 죄송합니다. 설마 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 제가 정중히 사과드릴게요. 자, 이 클릭 차량 뭐 볼 거 없어요. 네, 이 녀석 클릭! 역시 넌 날 실망시키지 않아. 자, 이 하부 부식 한번 볼게요. 자, 이 지금 이 크롬이 도대체 왜 붙어 있을까? 앞에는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그쵸? 어, 부식이 없음을 알 수 있고요. 어, 굉장히 깔끔한 형태임을 알 수가 있지만 이 녀석의 이 실체는 바로 이 뒤로 갈수록 점점 민낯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자, 보이시죠? 자, 지금 이거 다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보이시죠? 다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차주분께서 이 형상, 즉 이 굉장히 흉물스러운 몰골을 은폐은폐하기 위해서 이 크롬 몰딩을 붙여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안에도 이 쇠판이 이렇게 지금 다 떨어지고요. 지금 하부 부식, 음, 하부 부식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하부도 지금 굉장히 이런 식으로 다 부식이 돼 있어요. 자, 이거 다 떨어집니다, 그냥. 어? <laughs> 여러분 떨어지죠? 이거 차에 붙어있던 쇠 조각 아니에요. 원래 차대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무슨 <laughs> 그냥 나와요, 쇠가. 나오는 거 보셨죠?
바로 이 맛이야. 역시 쇠 뜯는 맛은 클릭이 최고야. 어, 보셨죠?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거 막, 아, 이거 큰일 났네. 여러분 이거 막 그냥 길거리에 있는 차 갖다가 막 클릭 보이면 이거 막 다 뜯어 자, 막 뜯어 발리고 막 그러시면 큰일 나요, 여러분. 여러분 바로 저거 경찰서 가십니다. 그러니까 절대 이건, 이 차는 제가 산 차예요. 소유권이 저에게 있기, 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거 막 뜯는 거지. 여러분 이거 멀쩡한 차를 갖다가 오, 저 클릭인데 중고차 수출 박준규 갖다 왔으니까 나도 가서 한번 손으로 잡아 뜯어볼까? 라고 생각하는 순간 바로 철장으로 갈 수 있으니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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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행동을 따라하지 마시깁니다. <laughs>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자, 뜯, 뜯으면 돼. 이렇게. 그죠? 마치 쿠키처럼 음, 기존의 철판이 차대에서 부식으로 인해서 이탈되는 모습을 여러분은 두 눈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처참하죠, 되게. 이게 그 당시 이제 우리나라 기술력의 한계였던 거죠. 아무리 잘 만들고 모양새가 튼튼해 보여도 사실은 이렇게 <laughs> 계속 뜯어지잖아요, 이거. 제가 이게 뜯고 싶어서 뜯는 게 아니라 이게 손이 막 뜯는 거예요, 그냥 제 손이. 기억하니까. 클릭을 자주 뜯어봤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 하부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거대한 음, 블랙홀이 형성이 돼 있다. 뭐 이거 다 뜯, 다 뜯으면 돼요, 이거. 어차피. 아, 그리고 이거 제가 뜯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아, 차가 이 정도로 과도하게 부식이 발생돼서 어, 손으로 뜯길 정도로 강성이 약해졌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지. 어, 막 기존의 차를 막 그냥 뜯어 제끼고 그러면 정말 큰일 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어린 친구들한테 제가 당부의 말씀 드릴게요. 이거 절대 이렇게 막 남의 차 갖다 이거 막 뜯고 그러면 안 돼요. 왜냐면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음, 이거 하부 부식을 이미 다 예상했었고, 그 다음에 이 하부 부식에 대한 수리비를 어, 바이어에게 다 어, 감가하고 줬기 때문에 바이어가 차후에 수리를 진행 후에 어, 자기네 나라, 즉 리비아에서 어, 판매를 할 겁니다. 이거 다 부식이에요. 지금 반대편 반대편 저 휀다는 음, 손으로 잡아 당기면 뜯어져요. 지금 요 친구는 지금 <laughs> 손으로 잡아 당기면 보이시죠? 벌름벌름 되는 거. 자, 보이시죠? 아, 아. 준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너 미친 거 아니야? 아, 잠깐만요. 자, 기존에 휀다가 차대에서 이탈되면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흉물스럽게, 여러분 이거 차대예요, 차대. 어, 차주분께서 뭐 쇠를 붙여놓은 게 아니라 출고 때 <laughs> 그대로 있었던 그 쇠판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아주 흉물스럽고 낡은 초췌한 모습으로 기존 차대에서 <laughs> 벌렁벌렁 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는 거예요. 역시 클릭론 예상을 벗어나지 않아. 자, 이제 원위치 시킬게요. 이렇게 원위치 시키면 깜쪽 같죠, 여러분. 음, 제가 방금 전에 뭘 뜯었는지 여러분이나 제가 전혀 알아볼 수 없는 어, 그런 완벽한 형상으로 복귀된 걸 볼 수가 있답니다. 이 클릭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고 싶다 그러면 제 채널에서 그냥 클릭만 클릭만 음, 검색하시면 음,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곳곳에 요소요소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뭐, 어, 이게 뭐지? 어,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오, 예, 사장님, 고, 입구, 어, 거기서 좀 더 가세요. 좀 더 가십시오. 좀 더 가세요. 좀 더 가시면 우측에 저 제이원이랑 보버스 있어요. 거기 스톱! 예, 제이원이랑 그 보버스 사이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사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네. 시, 십오, 십육. 예, 예. 프리미어. 선루프랑 다 있고, 브이디씨 있고요. 십오에 십육이면 이제 이거는, 어, 차 깨끗하면 천오십. 어, 천오십이고 차가 좀 안 좋다, 도색이 들어갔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다운되는 거예요. 예, 천오십에서 요거는 예전에 우리가 보냈던 그 수단이 아니라 팔레스타인이라고 나라가 틀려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옵션이 뭐 추가적으로 다른 거 있으면 더 얘기해 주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전화가 이 제가 한번 크리가 터지면 숨을 못 쉬어요. 근데 또 전화가 안 오면 안 와. 그러다 아, 이거 자꾸 돈 냄새가 나죠, 있어? 자, 클릭, 어, 아까 전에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 막 다시 뜯고 그러면 안 돼. 아, 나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괜히 보여드렸어, 이거. 아, 이게 어린 유소년기의 청소년들은 이런 거 보면 막 하고 싶어 하고 따라하고, 따라하고 싶어 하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이거 막 내가 다 뜯어가지고 <laughs> 이거 막 지나가는 차를 다 뜯는 거 아니야, 이거? 막 뜯으시면 안 돼요. 음, 이런 데도 다 부식을 해놔가지고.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어, 예, 사장님, 그 보버스, 보버스랑 그 제이원 사이에 들어가셔서 파킹하시고 그냥 키 꼽아 놓으시고, 예, 등록증 안에다 그냥 두시면 돼요. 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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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버스, 보버스, 보버스. 네네. 네. 어, 저한테 문자로 계좌 넣어 주십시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하셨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이, 야, 이게. 얘는 또 왜 이렇게 힘없이 와이퍼가 이렇게 늘어져 있죠? 얘는 와이퍼가 이렇게 힘없이 어, 늘어져 있는 형상을 볼 수가 있고요. 왜 이렇게 힘이 없지? <laughs> 모양이 약간 이상하네. 자, 마지막으로 실내 어, 아주 간략하게 알아보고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자, 뭐 특별히 이 안에서 제가 뭐 동전 찾는 킬러긴 한데, 예. 음, 어디 어디 돈 냄새를 한번 맡아볼까? 킁킁 킁킁 킁킁. 오, 돈 냄새가 나는데 이거 진짜? 어? 동전 냄새가 나는데? 어, 이상하다. 어? 아, 여러분 진짜요. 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 동전 냄새가 나는데? 잠깐만요.
응? 없네. 물론 뭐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거죠. 분명히 동전 냄새가 났는데 희한하네. 아, 빨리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가서 차도 좀 정리해야 되고요. 음. 동전 냄새가 나는데. 역시! 아, 이야, 와, 정말 저, 여러분, 저는 진짜 개코예요. 어우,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지? 자, 볼펜도 하나 들까고요. 차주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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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아, 보이시죠, 여러분, 이 동전 백 원. 아, 어쩐지 어디서 동전 냄새가 계속 솔솔 풍기더라고요. 어? 아, 다른 데는 없네. 와, 여러분 보셨습니까? 저 이런 거 조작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그럴 만한 시간이 없어요. 자, 보이시죠? 백 원 플러스 요즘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볼펜, 음, get했네요. 아우, 차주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자, 이쯤에서 마무리할까요? 동전 냄새가 자꾸 나는데, 뭐 이런데 지금 사이에 동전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요. 지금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역시 클릭! 너는 뜯는 맛이 최고야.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뭐 고기 뜯듯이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뜯으니까 그 맛이 일품이다. 뭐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제가 뭐 자주 뜯으니까 이 손에 감각이 있어가지고 그 뜯는 재미가 오돌도돌, 뭐 약간 쏠쏠 뭐 <laughs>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갈게요. 이 차량은 이천오 년 현대자동차 클릭 오토 차량이었고요. 이런 차가 있으면, 음, 주행거리가 많거나 개인거래가 안 되거나 상사에서 매집을 거부한다면 저에게 마구 마구 연락주세요. 저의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고요. 여러분의 차량 가격도 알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 진짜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저를 기억해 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의 이름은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